난 빠르게 사과했어. 당직자 폭행에 대해 누구보다 빨리 사과했기 때문에 송언석이가 떳떳하다 떠들어댔네.
검증하는 데서 생략된 거 아닌가 이런 걱정이 됩니다. 그래서 보좌관들에 대해서 그런 일이 있었다는 부분에 대해서 빨리 반성하고 사과를 했으면 일이 이렇게까지 커지지도 않았을 겁니다. 아마 어떤 문제가 있다 했을 때 그 문제를 빨리 인정하고 반성하고 사과했을 경우에는 그것으로 사람들이 어느 정도 이해를 할 수 있는데 결국은 민심을 이기지 못하지 않습니까?
예. 위원장님, 앞서 이제 민주당에서도 또 이런 얘기 나오던데 위원장님 이제 과거에 당직자 폭행 문제 요거로 탈당했던 사실 요거 거론하면서 누가 누구를 비판하냐 앞서 박상혁 의원도 그렇게 얘기했거든요. 그 부분은 어떠세요?
박상혁 의원 제가 잘 아는데 그런 말을 한다는 것이 예의에 어긋난다는 것점은 잘 아실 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저는 반성하고 사과했고요.
아하.
그래서 처벌을 받아가지고 탈당도 했고요.
예.
다 했습니다.
빠르게 사과하면 없던 일이 된다는 송언석의 추잡함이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질 수 있도록 영상 좋아요와 공유 부탁드립니다.